안녕하세요. greenlife sense입니다. 어, 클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비콩인 흑편두와 백편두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 집에서도 기르고 있는데 올해는 어, 자주색 꽃이 피는 어, 흑편두를 어, 키웠습니다. 어, 지금 십일월 달인데 아직까지 꽃이 피고 어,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편두는 제비콩이라고도 하는데요. 콩과에 딸린 여러 해살이 풀이지만 한국에서는 한해살이 풀입니다. 원산지가 남아메리카 열대지방이라 어, 열대성입니다. 제비콩은 어, 덩굴의 길이가 육 미터 정도에 이릅니다. 어, 칠월에서 구월에 걸쳐 꽃이 피는데요. 어, 지금 영상에 보이는 꽃이 흑편두의 꽃입니다. 백편두는 흰색의 꽃이 피고요. 어, 꽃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게 색상이 핫핑크 같은데요. 이거, 이 꽃은 지금, 어, 자주 제비콩, 그러니까 꼬투리가 빨갛게 되는 자주 제비콩이고요. 또, 어, 그냥 흑편두는, 어, 약간 분홍색이 피고, 어, 백편두는 흰색 꽃이 핍니다. 꽃이 아름답죠. 예뻐요. 제비콩은 단백질이 이십이 점 칠 그램이고요. 어, 지방은 일 점 팔 그램, 탄수화물이 오십칠 그램이고 칼슘이 사십육 밀리리터, 인이 오십이 밀리그램, 철이 일 밀리그램, 아연이 이 점 사사 밀리그램, 피틴이라는 성분이 이백사십칠 밀리그램, 판토텐산이라는 성분이 있고요. 어, 스티그마스테롤, 인지질, 티로신 배당제, 니트릴 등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변두 속에는 트립신 억제물질, 아밀라제 억제물질, 식물혈구 응집소 등이 존재하고 이런 활성 성분은 수용성 고분자 부분과 저분자 부분에 모두 존재한다고 합니다. 변두의 잎 속에는 카로틴과 크산토필 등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제비콩 속에는 식물혈구 응집소 A와 B가 있는데요. 어, 사료에 섞여서 흰쥐에게 먹이면 성장이 억제되고 간 조직의 국소 괴사를 일으키게 됩니다. 하지만 한 시간 동안 끓이면 그 활성의 팔십육 퍼센트에서 구십사 퍼센트 정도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이런 종류의 트립신 억제제는 체내에서 쉽게 소화되지 않고 트롬빈을 억제하므로 혈장의 응고시간을 연장하게 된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변두의 항암작용, 면역 증강작용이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변두는 소화기관을 튼튼하게 하고 몸속의 열기를 없애주며 수분대사를 촉진합니다. 그래서 구역질이나 구토, 소화불량, 식욕감퇴, 오래된 설사에 사용하고 술독과 복어독을 없애줍니다. 이 밖에 여름철에 더위 먹었을 때 갈증에도 사용합니다. 또 백편두는 강원도, 제주도에서 임금님께 진상하였다는 기록여지도서 세종실록지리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린 꼬투리는 식용으로 하고요. 한방에서는 흰색의 편두를 백편두라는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백편두, 즉 흰제비콩은 반위, 어, 위암을 뜻하죠. 반위로 인한 구토증에 사용한다고, 어, 옛 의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흰제비콩을 이용하여 암 환자를 치료한 총유효율이 오십 퍼센트에 이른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 있습니다. 흰제비콩은 주로 암 말기 환자에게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 흰제비콩 잎도, 어, 응용하는데 흰제비콩 잎을 생즙내어 복용하면 악성 종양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또 흰제비콩에 함유된 항암작용을 하는 헤마글루틴은 악성 종양 세포를 응집하여 세포 표면의 구조를 변화시켜 암세포의 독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임파세포의 전화를 촉진시켜 종양 면역력을 강화시킵니다. 흰제비콩은 풍부한 단백질을 공급해주고 복수, 부종을 수반하는 암 환자에게 투여하면 증상이 호전되기 때문에 말기 암 환자에게 꼭 필요한 약이라고 합니다. 암이 말기에 이름, 예 이르면 암세포가 분비하는 독성 산성 물질로 인해 간과 신장의 기능이 약해져서 부종이나 복수가 차게 되는데, 이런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것이 흰제비콩입니다. 비장과 위를 보하며 소화력과 흡수력의 이 효과가 있습니다. 맛은 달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현재 채널 운영자인 본, 본인도 어, 위가 어릴 때부터 좋지 않아 배가 자주 아프고 잘 체하고 했는데요. 어른이 된 이후로는 배가 늘 아팠습니다. 약을 자주 사 먹고 어, 했는데요. 이제는 그 약 먹기도 너무 힘들고 약 양도 늘려야 해서 어, 제가 이거를 알게 되었는데, 배가 늘 아플 때 잎을 끓여 먹으면 한 십 분 안에 바로 어, 통증이 없어지곤 했습니다. 흰제비콩을 검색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어, 배가 아플 때 어, 어, 약 먹기가 힘들어서 어, 이 흰제비콩을 끓여서 먹어, 물을 마시면 바로 통증이 가시곤 했는데요. 아, 흰제비콩을 몰랐다면 아마 지금쯤 이 암의 말기 정도 아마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너무 고마운 식물입니다. 어, 이걸 잘 기억해 두셨다가 잎사귀도 어, 약으로도 쓰고요. 콩도 약으로도 되고 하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잎을 어, 절여서 김치로 담기도 하고 했습니다. 가루를 내어서, 아까워서 가루를 내어서 밥에도 섞어 먹곤 한답니다. 어, 배가 아플 때 또 다른 방법은 어, 추젓, 가을에 나오는 한국 토종 추젓이라야 합니다. 어, 추젓을 각종 양념해서 어, 콩알만큼씩 드시면 어, 통증이 금방 사라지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흰 제비콩 이거 기억해 두셨다가 어, 꼭 한번 키워 보시길 바랍니다. 관상용으로도 좋고요. 어, 식용으로도 어, 약용으로도 매우 가치 있는 정말 좋은 식물입니다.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더 좋은 정보 알림에 노력하겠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